이전에 우리나라의 상황은 원화 가치를 낮춰 우리나라의 물건을 싸게 하여 잘 팔리도록 하였다. 이를 이루기 위해서 해외에 돈을 빌려 우리나라의 원화 가치를 계속 낮췄고 이것이 반복되니 갚아야 할 돈이 산더미였다. 이런 상황에서 한보철강의 부도가 일어난 것이다. 당시 한보그룹의 총회장이던 정태수는 당진제철소의 프로젝트를 추진하는 과정에서 대출금의 규모가 점차 늘어났고 이 상황에서도 한보는 사업을 유지하고 확대시켜 나갔다. 결국 은행은 한보의 거액을 물릴 수밖에 없었고 한보는 부도 처리가 됐다. 1월에 한보철강, 3월에 삼미, 4월에 진로, 5월에 대농, 7월에 기아, 10월에 쌍방울, 11월에 해태와 뉴코아 등이 부도되면서 대한민국 내부는 혼란해졌다. 이러한 상황에서 태국은 1996년에 적자가 153억 달러에 이르게 되면서 경제 여건이 크게 취약해졌다. 통화 가치가 급격히 하락한 태국의 경제 상황을 알게 된 외국인 투자자들이 투자 자본을 회수하면서 경제 위기를 직면하게 된다. 태국의 바트화 폭락의 영향으로 인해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필리핀, 홍콩 등의 동남아시아 전체로 외환위기가 퍼지게 되면서 결국 대한민국도 경제위기를 맞이하게 된다. 동남아시아의 경제가 어려워지자 외국인 투자자들은 빌려준 돈을 거두기 시작했는데 이때 대한민국의 경제위기를 감지한 외국인 투자자들이 빠져나가면서 한국은행에서 보유하고 있는 외환보유고가 바닥이 나게 되었다. 결국 대한민국은 국제통화기금인 IMF에 자금을 요청하였고 이를 IMF 외환위기라고 부른다. IMF에 자금을 요청한다는 것은 국가 부도를 인정하면서 국제기관 안에서 회생을 도모해야 하는 상황이 된 것이다. 대한민국은 550억의 달러를 지원받게 되고 당장의 경제위기를 해결할 수 있게 되었지만 사실상 우리의 경제가 IMF 법정관리 상태에 들어간 것을 의미하며 부도기업의 속출로 대량 실업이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다는 것이다. 당시 IMF 사태로 인해 우리나라의 실질 임금은 9.3% 감소했고 원달러 환율이 1995원으로 최고치를 기록하였다. 또한 잘려나간 직장인들과 부도난 회사, 노숙자, 실업자들이 92만 명이나 생기기도 했다. 부동산의 가격이 떨어지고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를 기록하면서 자살률도 증가하였다.
이후에 다양한 형태의 비정규 근로자들이 증가하고 있는데, 이는 곧 정규 근로자가 해고된 자리에 비정규 근로자로 대체되었다는 것을 말한다. 또한 현재 안정적인 직업으로 꼽히는 공무원을 희망하는 사람의 수는 늘어났으며 지금도 공무원의 경쟁률은 상당하다고 볼 수 있다. 경제의 기초 요인이 비교적 견실한 상태에서 국가가 부도를 낸 것이기에 국가 경제에 대한 미숙함을 실감할 수 있는 사건이 바로 IMF 사태이다. 대기업의 연쇄 부도 중 적절하고 신속한 정부의 대응이 있었더라면 IMF의 외환위기는 초래되지 않았을 것이다. 정부는 경제에 대한 정책 방향과 통제력을 상실하고 은행과 기업은 환경 변화에 대응하지 못하였다. 결국에 우리나라는 IMF의 지원과 지도하에 재도약을 모색해야 했다. 그러나 늘 그렇듯 위기의 끝에는 국민이 있었다. 당시 혼란스런 뉴스를 보던 국민들은 1907년에 대구에서 일어난 국채보상운동을 떠올리며 금을 모으자는 제안을 하였다. 금 한 톤 3.75g이 국제시장에서 35달러로 팔렸기에 금 1톤을 수출하면 1000만 달러를 벌 수 있었다. 1000톤이 되면 100억 달러의 외화를 가져올 수 있었기에 국민들은 금을 모아 나라의 빚을 갚기로 하였다. 금 모으기 운동을 하던 시기에 전국 446개의 주택은행에는 금을 손에 쥔 국민들이 줄을 섰고, 국민들은 나라가 망하기 직전인데 금을 장롱에 두어 뭐하냐며 자발적으로 참여하였다. 또한 관리비를 아끼기 위해 벽돌을 나눠주며 변기물을 아끼기도 했고, 엘리베이터의 닫힘 버튼을 금지시켜서 에너지 절약에 힘을 썼다. 프로야구 김성한 선수는 최고 타자상으로 받은 메달과 행운의 열쇠 등을 모아 780g이 넘는 금을 가져왔다. 당시 351만 명이 금모으기 운동에 참여하였고, 이를 통해 예정보다 3년 앞당겨진 2001년 8월 23일에 IMF로부터 빌린 돈을 다 갚게 되면서 IMF 관리체제는 막을 내렸다. IMF 외환위기가 점차 우리의 역사로 숨어들지만 우리는 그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당시 대한민국의 대처로 인해 지금의 대한민국이 존재하고 있다. 역사는 역사로 인해 교훈을 얻는다. 현재 코로나19인 시점에서 우리는 어쩌면 또 다시 경제위기를 겪을 수가 있다. 2021년 11월인 지금 우리는 1997년 11월을 잊어서는 안 된다.